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사실 그냥 이렇게 입구자로 한번 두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입구자를 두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기분 좋게 이곳을 하나 젖히는 수까지는 가능한데요. 이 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백도 연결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흑이 살아갈 수 있는 방도가 없습니다. 밀고 나가면 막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치중당해서 안 되죠. 한 집을 내는 수도 젖히는 순간 흑돌이 모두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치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생각을 바꾸셔서 여기 있는 백두 점을 잡고 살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많이 계실 거예요. 이곳을 두게 되면요, 이 모양의 급소는 바로 이렇게 입구자 이 자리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힌다라는 거예요. 젖히는 수는 이렇게 구부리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고요. 그렇다고 여길 붙이는 수는 이런 식으로 뻗었을 때 역시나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단순하게 뻗는 수가 안 되니까 좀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흑을 살리기 위해서 이곳을 젖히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 수가 정답처럼 보이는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일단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는 수가 불가능합니다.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두 점을 잡는 순간 흑이 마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넘어가는 수가 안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곳으로 흑돌을 잡으러 오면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순간 지금 여기 있는 백두 점을 잡았으니까 흑이 알기 쉽게 살았다, 이렇게 허황된 꿈을 꾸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하지만 지금 흑이 이곳으로 두면요, 백에게 정말 멋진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백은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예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흑이 이곳을 차단하면 백이 이곳부터 이렇게 급소자리에 두게 되면 여기 궁도가 잡혀있는 궁도죠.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도 뭔가 이렇게 입구자를 먼저 두고 싶은데요. 이곳을 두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가능해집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젖히는 수를 방해해놨기 때문에 흑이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가 자충이죠. 그래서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백도 여기를 연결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야 되는데 이곳을 밀면 막아요. 지금처럼 궁도를 넓혀도 치중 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젖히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백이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려고 하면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할 수가 없죠. 너무나 쉽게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두는 수요, 이 수는 여기서 단수를 치죠. 지금 이곳에 급소를 두더라도 때려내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지금처럼 궁도를 넓히는 순간 여기가 너무 크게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가장 흑에게 혼란을 줄 수 있을 법한 아주 멋진 그러한 수가 있는데요. 이곳을 일단 뻗는 수가 흑 입장에선 가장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두었다. 백이 여길 넘어가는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뭐 이런 식으로 차단을 했다가는요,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고 맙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뻗었을 때요, 흑이 정말 잘 두셔야 돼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급소 자리를 흑이 먼저 차지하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서가 중요하죠, 여러분. 여기 있는 백석점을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수읽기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석점 잡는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두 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좋죠. 이곳으로 키워서 먹여치기를 하면 백이 지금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요. 또 한 번 먹여치기를 합니다. 자, 지금 백이 이곳을 잡든 연결을 하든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뒷수를 연결하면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지금 이곳을 때려내더라도 환격으로 잡아버리죠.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여기 젖혀가시는 분들 진짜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한 집을 내서 흑이 살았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면 지금처럼 단수 쳤을 때 지금 여기 연결하면 백두 점을 잡아서 이것은 흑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허황된 수읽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젖히는 순간 백에게 정말 멋진 묘수가 하나 있죠. 이곳으로 이렇게 빈삼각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뻗으면 이곳 급소 자리를 맡게 되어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급소 자리를 먼저 두는 것도 이곳을 넘어가게 되면 자, 뒷수 연결해봤자 백도 연결해요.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밀고 나오면 맞고 지금처럼 두게 되면 치중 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묘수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이곳을 두면 흑도 이렇게 한 집을 내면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왠지 백도 이렇게 차단하고 싶은데 그럼 여기서 같이 차단을 하는 순간 급소자리 오면 때려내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니까 백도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되는데 지금 급소자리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자연스럽게 잡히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좀 더 까다롭게 두기 위해선 이렇게 일선으로 키우는 수를 생각하기가 쉬워요. 자, 이 수를 두면 흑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뭔가 이렇게 차단을 하면 될 것 같이 보이지만 이곳으로 두는 순간 흑이 여길 또 두더라도 이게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나중에 백이 이렇게 활로를 다 메우면 이곳이 단수라서 결국엔 흑이 여길 둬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빅이 아닙니다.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흑이 정말 정신 바싹 차리고 흑을 살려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이곳 급소 자리를 두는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지금 이렇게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면 여러분들 많은 걱정하시는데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여기 있는 백석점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두 점으로 키워 먹여치는 수가 있고요. 백이 지금 이 돌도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또 한 번 먹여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이 돌이 단수라서 어쩔 수 없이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지금 환격으로 잡혀버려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